검찰은 검찰 청사를 투명 유리로 리모델링하라! 두 번째 요구를 하겠습니다. 박근혜 대통령께 요구합니다. 박근혜, 박근혜 대통령은 지금 외치니 내치니 이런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데 오늘 우리가 큰 소리로 한번 외쳐봅시다. 제가 쓰리랑 부부를 할 때 마지막에 외치던 소리가 있었습니다. 무조건 방빼! 자, 제가 무조건 하면 여러분들이 방빼, 방빼, 방빼를 세 번 외칩니다. 무조건 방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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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이건 소리님.
아, 여러분, 저는 어, 김매, 김미화의 남편이 아닌 자연인으로서 학교에서 젊은이들을 가리키는 윤승호입니다, 여러분. 아, 학생들에게 아, 이 자리를 빌어서 저는 나온 이유가 젊은 청춘들에게, 젊은 세대들에게 기성세대를 대신해서 미안하다는 말씀 드리러 나왔습니다, 여러분.
야, 이 자리 엄청, 어, 네, 말씀하세요.
한 가지만 더 부탁드리겠습니다. 법을 이용해서, 정치를 이용해서, 언론을 이용해서 그동안 부와 축적을 이룬 권세를 누리던 여러 사람들에게 고합니다. 대한민국 원래 상태로 복귀해 놓으십시오! 여러분, 저는 오늘 날씨가 따뜻해서 다행입니다만은 춥지도 않은데 이렇게 목걸이를, 이 마, 마후라를 하고 있습니다, 여러분. 오방색으로 꾸며봤습니다. 이거 제 것도 아닙니다. 제 첫 건데 좀 하고 나왔는데, 사실 오방색이라는 거 처음 들어봤습니다. 제가 오방떡은 길거리 다니면서 먹은 기억이 있습니다만은, 제가 나와서 이런 오방색 스카프를 메고 혹시라도 우주의 기운이 잘못 떨어질까 걱정해야 되겠습니다, 여러분. 국가는, 정부는 국민들이 자신의 직업에 종사할 수 있도록, 편하게 종사할 수 있도록 배려를 하고 뒷받침도 해줘야 합니다. 여러분, 젊은이들에게 다시 한번 미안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물러가겠습니다. 미안합니다!
예. 아, 이 무대가 굉장히 엄중한 무대이기 때문에 좀 사실은 떨립니다. 근데 마지막으로 저희 남편이 편곡하고, 어, 색소폰을 분 노래를 하나 불러드리면서, 어, 마칠까 합니다. 노래 제목은 웃는 얼굴 다정해도인데 팔짱 끼고 웃은 사람, 말 타고 웃은 사람, 피켓 들고 따뜻한 손 내밀어 달라고 애원할 때 차가운 미소를 날리면서 지나가던 그 사람을 생각하면서 불러보겠습니다. 여러분, 웃는 얼굴 다정해도. 원래 색소폰을 잘 붑니다, 저희 남편이. 박수! 몸짓 몸짓 다정해도 믿을 수 없어요. 날이 가면 변할 줄 알았으니까. 웃는 얼굴 다정해도 믿을 수 없어요. 해가 가면 변할 줄 알았으니까. 만나서 하는 이야기 즐겁긴 해도.